네, 9시 개장했습니다. 6월 2일 하태민경제TV 개장방송 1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는 방송, 개인 투자자를 가장 사랑하는 방송, 우리 개인 투자자들 펀드 매니저 이상으로 만들어드리는 방송입니다. 네, 그 다음 JMK칩스법 발의로 수혜볼 종목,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자, 전반적으로 지금 상승 출발인데요. 오늘도 역시 이수페타시스, 네, 요거 한번 볼까요? 요게 지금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이니까 요게 소위 여기까지 C랩 빼고요. 엔비디아, 이쪽에 엔비디아 관련주들인데, 네, 전반적으로 다 플러스네요. 오늘 엔비디아 강세를 있는 엔비디아 관련주들, GPU 관련주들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차전지는 어떤가요? 2차전지는요. 네. 에코프로, 에코프로 BM만 이런 흐름도 괜찮아요. 사실 에코프로 너무 많이 올랐지 않니? 너는 좀 쉬어라. 근데 다른 종목들은 많이 빠졌으니까, 많이 오르지도 못하고 많이 빠졌으니까 좀 올라야 되지 않겠니? 네. 그래서 오늘도 셀메이커들, 외국인의 셀메이커들하고 포스코 퓨처엠을 산다 그랬고요. 기관들은 SKI 테크놀로지, WCP, 그 다음에 엔캠 이런 거 산다 말씀을 드렸죠. 다음에 어제부터 나노신소재가 돋보이네요. 나노신소재가 외국인 공매도 세력들이 붙어서 고생을 하는데, 네, 음극재들 다시 좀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2차전지 오늘 플러스 출발 좋네요. 자, 그 다음에 소부장들 볼까요? 소부장들도 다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K칩, JM, K칩, 뭐 수혜주 이런 것보다 저는 이제 소부장들도 참 제가 판단이 쉽지 않은 게, 좀 있으면 이제 2분기 실적 얘기 나올 거거든요. 2분기도 다 안 좋을 겁니다. IT도 그렇고요. 그래서 만약에 앞으로 숨고르기, 단기적 숨고르기 빌미가 된다면 이제 한 6월, 지금 6월 초가 좀 빠르기는 빠르지만 4, 5, 6이 2분기 아닙니까? 네, 이제 6월 중순 넘어가면 또 2분기 실적이 뭐 안 좋네 이런 얘기 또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참 쉽지는 않습니다. 하나머티리얼즈는요. 네, 하나머티리얼즈는 지금 뭐 장중에 시간 되면 자세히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만 도쿄 일렉트론이 주요 고객입니다. 도쿄 일렉트론이 하나머티리얼즈 2대 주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식각 장비가 새로운 신제품이 삼성전자에 공급된다. 그래서 이제 도쿄 일렉트론의 실리콘 링들 많이 공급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머티리얼 덕볼 수 있다. 그런 얘기가 오늘 좀 나왔어요. 장중에 시간 되면 설명 좀 드리겠고요. HPSP 요거는 지금 외국인이 많이 산다 그랬죠. 오늘 아침에 좀 강세가 돋보이네요.
자, 그 다음에는 뭐 다들 무난한 흐름입니다. IT는요. IT는 자, 기관이 많이 사는 대덕전자 오늘 강세 출발이고요. 심텍, 코리아써키트, DLB, 이수페타시스는 외국인이 많이 사는 종목이고요. 자, 이들도 GPU 수혜주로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한눈에 아실 수 있죠? 자, 삼성전기 오늘 강세인데요. 일본의 신코라고 있습니다. 이게 IT 부품의 대표주 주가 많이 올랐어요. 근데 신코가 오른 이유는 네, 그때 모기업이 이 회사 팔겠다 한 이유라서 네, 신코 상승에 따라서 우리 삼성전기 이런 거 상승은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신코 상승은 삼성전기나 이런 기판이나 이런 IT 부품주들한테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긍정적인 흐름이 되겠습니다. 그 게임주들은요, 네, 그만그만 하네요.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요즘 사실은 이 GPU 피해자, AI의 피해자, 챗 GPT의 피해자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이버가 이제 검색 부분 점유율이 한 10% 정도 떨어졌다. 요즘 젊은 친구들은 구글에서 챗 GPT 해가지고요, 그렇게 검색을 많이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네이버가 피해자가 되고 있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네이버는 막 카카오와는 결이 다른 아주 건실하고 잘 해가는 회사인데 이번에도 잘 헤쳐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엔터주들은 좀 숨고르게 하고 있군요. 최근에 다른 쪽에 비해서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자, 클래시스가 실적 좋다 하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움직이는데, 그렇다면 네, 루트로닉도 볼만 하겠습니다. 제가 조만간 리포트 한번 업데이트 해볼게요. 조선 오늘 좀씩 플러스고요. 방산도 조금 플러스네요. 2차 전지는 시간이 갈수록 조금 마이너스가 늘어납니다. 에코프로비엠, 네, 에코프로 LNF 오늘도 외국인 매도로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좀 이따 수급 살펴볼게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역시 GPU, 엔비디아 GPU 관련주들이 두각을 내밀고 있습니다. 먼저 자동차들 5월에 미국의 판매량이 아까 지금 18% 증가했다 하니까 현대차 두고 내미는데요. 참 자랑스럽습니다. 이제는 품질이 좋다는 거 아닙니까? 미국 시장에 잘 팔린다. 뭐 유럽에도 잘 팔립니다만 이제는 우리나라 자동차가 세계 탑 수준에 왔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중국에는 극히 안 팔린다는 거 아닙니까? 중국이 정말 국가가 통제하는 한심한 나라인지, 그래 중국과는 거래를 안 할수록 안정성이 높아진다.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네. 그래서 저는 뭐 지금도 보면 우리 위정자들 막 중국을 엄청난 시장이라 생각하고 중국과 결별하면 뭐 우리가 엄청난 피해를 볼 것만 같은 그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 보면 좀 안타깝기도 하고요. 민족적 자존심이 없나, 실질을 몰라도 저렇게 모르나. 네, 우리 언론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우리 서해바다에 우리가 뭐 늘 얘기하는 뭐 삼중수소를 우리가 인체에 해롭다고 얘기한다면 삼중수소를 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서해바다에도 중국이 얼마나 지금 삼중수소를 내뿜고 있습니까? 네. 그에 대한 한마디도 말도 못하고요 말이죠. 자, 금융주들 소폭 플러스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다음에 지금 MSCI 소형주 지수 편입된 종목들도요. 편입 후에도 그렇게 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흐름이 상당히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오늘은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은 GPU 관련주들이 시장을 선도, GPU가 엔비디아 강세 영향으로 GPU 강세를 보이면서 소부장들이 머리를 들고 있고요. 하지만 2차전지도 또 하나의 흐름으로 제가 데일리에 분석해드렸듯이 지금 그래서 6월 증시도 소부장과 2차전지 흐름이 딱 좋죠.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네, 우리 대현님 외국인들의 에코프로 80억 매도 중. 네, 자, 수급 한번 살펴볼까요? 1분 후에 살펴볼게요. 그래서 외국인 시각은 그런 것 같아요. 2차전지가 나쁘다기보다는 에코프로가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지 않느냐 이런 시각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분석에 들었지만 에코프로는 이제 2분기 실적, 2분기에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의 실적이 나오기 전까지는요, 여기서 크게 밀릴 자리는 없지 않느냐. 2분기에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실적이 매우 중요할 건데, 만약에 2분기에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영업이익률이 한 10%대로 떨어지면 주가가 여기서 한 단계 더 내려앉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2분기 실적이 나오려면 한 7월 말 돼야 되겠죠.
아직은 먼 얘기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계속 이런 흐름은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9시 10분입니다. 수급 한번 살펴볼게요. 자, 코스피부터 보겠습니다. 코스피들은요, 외국인이 오늘도 순매수다. 당연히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이니까 외국인들이 당연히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사겠죠. 어제도 순매수 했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 중에서는 하이닉스가 더 지금은 유리하다. 왜냐, 하이닉스에서는 메모리 HBM3가 유일하게 엔비디아부터 인정을 받았고, 그래서 엔비디아의 독점 공급을 하고 있어서 그 HBM 메모리 시장의 점유율이 50%, 하이닉스가 먼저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와 관련해서는 더 유리하다. 지금 0.68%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코스닥은요, 반면에 순매도 출발하고 있는데, 이 코스닥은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플러스 돌아섰네요. 그래도 외국인들이 우리 대연님 말씀처럼 팔고 있습니다. 팔아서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0.3%, 코스피의 절반 정도 상승이네요. 자, 하지만 어제도요, 외국인들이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 동향이 지금 사흘째 그랬어요. 사흘 연속으로 아침에 순매도 갔다가 오전에 순매수로 돌아서는 경향이 사흘째 반복되고 있어서 오늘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전에 순매도 하더라도 요즘은 오전에 순매수로 돌아서는 경향이고, 그렇다면 오후에 만약에 오전에 순매수 안 들어서더라도 오후에는 순매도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도 해볼만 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전반적으로 지금 엔터주들만 지금 최근에 상승폭이 좀 있었기 때문에 숨고르게 하는데, 이제 지금 6월이라서요. 대신에 YG엔터테인먼트는 블랙핑크와 재계약을 하는지 여부 지금부터 좀 촉각을 곤두세워야 되겠습니다. 좀 일찌감치 재계약을 했으면 좋겠는데, 블랙핑크가 워낙 뭐 세계적인 팝 아티스트가, K-팝 아티스트가 돼버려 가지고 계약하는데 돈이 좀 많이 들겠죠. 일찌감치 되면 좋겠네요.
오늘도 역시 제가 데일리 분석한 대로 6월 증시도 외국인의 태도로 보니까 네, 반도체 2차전지의 중심으로 가는데 그 중에서는 좀 2차전지 외국인의 입장에서 본다면 반도체가 좀 이끌고 네, 반도체가 선도하고 2차전지가 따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분석해 드렸는데요. 지금 오늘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반도체가 선도를 하는데도 2차전지가 기죽지 않는 모습은 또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그렇죠? 제가 분석해 드렸죠? 왜 그렇습니까? 네, 기관들이 지금 지난달 하순부터 2차전지를 사기 시작하는 경향이 보인다. 그래서 썩어도 준치라고, 기관들이 그래도 시장에 미치는 지금 주식 살 돈은 없지만 기관들이 사는 종목이 그래도 주가의 탄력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전반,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우리나라가 이제 나머지 하나의 아킬레스가 빨리 2차전지 소재를 탈중국화하는, 그래서 우리 하리어리도 잘 되고 포스코도 잘 되고 에코프로도 잘 돼서 빨리 우리가 2차전지 소재, 핵심 소재를 중국부터 탈중국화하는 소재 공급망의 안정화 필요하다. 자, 나노신소재가 돋보이네요. 오호. 나노신소재가 움직입니다. 어호, 움직이는 모습이 상당히 쭉 빠진 다음에 에너지를 모으더니 고개를 쳐드는데요. 장중 핫 종목으로 나노신소재 살피면서 2차전지 분위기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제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121600 네, 들어오시면 됩니다. 리포트 들어가셔가지고요. 나노신소재 자본금 61억 예쁘네요. 엉덩이 사이즈가 좋습니다. 61억이면요. 자, 이 회사는 뭐 하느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요, 분산제를 만드는 분산제. 네, 분산제를 만드는 분산제. 자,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양극재, 음극재 한다는 건요, 양극 활물질 이런 걸 만드는 에코프로, BM 뭐 이런 데서 만드는 양극 활물질입니다. 정확하게는 여기에다가 양극 활물질이 알루미늄 위에다가 양극 활물질하고요. 또 여기에다가 바인더, 여기 알루미늄 잘 붙으라고 바인더, 여기에다가 전류 잘 흐르라고 도전재, 이걸 섞어서 쭉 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 싹 바르거든요. 코팅하듯이. 그게 양극재입니다. 그래서 이 도전재에 들어가는 도전재가 블랙카본하고 CNT거든요. 그동안에 주로 블랙카본이 많이 쓰였어요.
카본하고 카본, CNT는 carbon nanotube죠. 근데 black carbon보다 CNT를 한 5분의 1만 쓰니까 CNT를 black carbon 물량이 한 5분의 1 쓰니까 충분히 되더라. 그러니까 이제 점점 CNT로 바뀌어가죠. 왜? 그 나머지 부분에 양극 활물질 넣으면 에너지 밀도가 더 높아지니까. 그래서 CNT를 하려고 하는데 CNT 도전재는 어떻게 되느냐? 네, 그럼 CNT 분말이 필요하겠죠. 거기다가 용매 녹여야 되니까 용매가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CNT가 잘 엉겨 붙습니다. 그래서 안 엉겨 붙도록 분산제를 만드는데요. 분산제를 만드는 것이 이게 나노신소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복잡하죠. 이게 2차전지가 그래서 우리 애청자님이 참 유리하신 게 이런 특급 참모를 두고 계시니까 이제는 확실히 아시겠죠. 복잡하기는 복잡해도 이 정도는 아셔야 주식 투자에서 성공, 특히 2차전지는. 그리고 2차전지는 지식이 있을수록 더 돈을 벌 가능성이 높아진다. 네, 우리 애청자님이 다 일일이 공부하실 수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참모가 공부해서 쉽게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펀드 매니저를요, 나노 신소재가 뭐 만드는 회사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CNT 도전재 요까지는 뭐 얘기는 할지 몰라도 CNT 도전재가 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모를 겁니다. 정확하게는 분산제를 만드는 회사. 자, 그래서 제가 JO 하면 설명드렸죠. CNT가 single wall이 있고 multi wall이 있죠. Single wall 있고 multi wall이, single wall은 음극재에 쓰이고 multi wall은 양극재에 쓰입니다. 용매도 달라요. 지금 single wall은 물입니다. 물. 그래서 물인 참 더 힘든, 분산제가 하기에 더 힘든 그런 용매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회사는 양극용 분산제도 하고 음극용 분산제도 하는데 특히 음극용 분산제는 세계 유일하게 하고 있다. 이게 지금까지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노신소재가 더 덕을 보고 있다. 이런 건데, 어쨌거나 이게 이 회사가 부각된 이유가 대주전자재료를 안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지금 음극이 원통형 배터리, 그 다음에 LFP, 이제 그 전기차의 가격 인하를 위해서 배터리 가격 인하를 이쪽 기술이 개발하고 있는데, 이쪽 기술이 단점이 에너지 밀도가 상대적으로 낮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음극재에다가 실리콘을 넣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 쪽이 굉장히 앞으로 좀 부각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제가 실리콘 음극재 관련주들 중심으로 보셔야 된다, 그 말씀도 드렸는데요. 이 회사 나노신소재도 마찬가지로 실리콘 음극재 관련주가 되겠죠. 그래서 single wall CNT. 자, 그래서 지금 실리콘 음극재가 대주전자 재료하고 나노신소재가, 대주전자는 제가 뭐라 그랬죠? 산화물 코팅, 실리콘을 산화물 코팅하는 회사라 그랬죠. 코팅. 그래서 이 기술을 적용된 실리콘 음극재가 들어간 최초가 포르쉐의 타이칸 모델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자동차는요, 이렇게 실제 양산 모델에 적용됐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누가 만들었다고 금방금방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배터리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이제 남아있는 관건이 타이칸 말고 좀 확대가 돼야 되는데, 확대가 된다 그러면 대주전자재료고 나노신소재가 훨씬 좋아지겠죠. 그래서 지금 작년에 매출은 나노신소재 CNT, 정확하게는 분산제죠. 분산제 매출이. 근데 분산제를 넣어서 도전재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건지는 정확하게 여기까지는 제가 모르겠는데요. 매출이 작년에 239억, 아직은 뭐 워밍업 수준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 1분기도 그렇고요. 그래서 앞으로 확대되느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지금 이거는 확인된 바는 아닙니다. LG하고 미국의 GM하고 얼티엄셀이라고요. 미국의 배터리 공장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지금 실리콘을 넣는 공정이 잘 안 된다. 그러면 기술력이 좀 떨어지는 모양입니다. 지금 수율이 잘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좀 대주전자재료 공장을 늘려놨는데 지금 좀 본의 아니게 피해를 보고 있다. 이런 후문입니다. 후문. 그 후문도 들리는데요. 네, 빨리 잘 되면 좋겠네요. 그것도 하나가 잊지 말게. 네. 자, 할로우 실리코. 가운데가 hollow가 가운데가 빈 거거든요. 말 그대로 가운데가 빈 실리카. 요게 QDOLED 패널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래서 나노신 소재가 대주전자재료보다 낫다. 나은 이 상황이다. 이 말씀도 드렸는데요. 요것도 덤으로. 그래서 QDOLED 관련주로서 나노신 소재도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종목은 항상 대주전자재료하고 같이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 대주전자재료 시총이 얼마냐? 그렇습니다. 대주전자재료 1조 5천억 있는데요. 나노신소재는 어떠나? 네, 1조 5천억이네요. 막 그러면은 막 so so다. 지금은 so so다. 나노신소 조금 더 비싼 게 맞다고 보는데요. 지금 둘 다 비슷하네요. 이 정도면 뭐, 자, 그런 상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핫 종목이었습니다. 이해되셨죠? 우리 애청자님은 지금 웬만한 펀드 매니저보다 훨 낫다. 이걸 대주전자를 나노신소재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펀드 매니저는 극히 드물 겁니다. 이 정도까지 알려면요, 공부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시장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그리고 미리 제 공지에 말씀드리면요. 다음 주 6월 6일이 화요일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제가 좀 죄송 말씀드립니다. 6월 5일은요. 네, 6월 5일 월요일은 제가 방송이 없습니다. 6월 5일에 없고요. 6월 7일은 수요일은요. 지금까지 항상 매주 수요일은 우리 정혜엄님만 모시고 제가 방송을 하는 날인데 다음 주 수요일은 방송을 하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날은 정혜원님만 모시고 방송하는 걸로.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방송은 없고요. 다음 주 수요일은 방송이 있다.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한번 볼게요. 9시 23분이네요. 자, 코스피부터 볼게요. 코스피는 13분 전에 비해서 외국인들이 257억 순매수했습니다. 순매수가 늘었네요. 자, 그래서 0.7% 조금 더 올랐네요. 네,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떻게 됐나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네, 플러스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수페타시스 상승폭이 좀 줄어들어냈네요. 그래서 지금 분위기는 좀 엔비디아 관련주들이 단기적으로 마이무따 이가 이 시간이 좀 나오는 것 같네요. 동진쎄미켐 마이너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으로, 지금까지 흐름으로 볼 때는 엔비디아 관련주들이 아침에 강세 보였다가 슬슬 밀릴 것 같네요. 그러면 2차 전지 쪽에는 좀 유리한 환경이 조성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는 그런 상황이고요. 코스닥 시장은 외국인들이 순매도가 아까보다 19억 증가했습니다. 역시 네, 순매도가 좀 뜸해지는 모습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도 플러스로 돌아섰네요. 그래서 지수는 0.3% 아까보다 약간 더 오른 정도인데 지금의 미세한 흐름, 힘의 흐름으로 볼 때는 좀 GPU 관련주보다는요, 2차전지 쪽으로 힘이 더 쏠릴 것 같아. 그리고 제가 그 분석은 데일리에서 네, 기관들이 뭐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지난주 후반부, 지난주에 2차전지를 사는 경향이 보인다. 이게 좀 영향을 줄 것 같다 했는데요. 그게 영향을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흐름 봐서는 시장의 무게중심이 오늘은 엔비디아 중심으로 출발은 했으나 오후로 갈수록 2차전지로 옮겨갈 것 같은 느낌. 소부장들 지금 마이너스 많이 늘어났네요.
그래서 제가 뭐 저 반도체 관련주도 엄청 많아요. 이걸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도 애널리스트, 업종 담당자도 없을 건데, 드물 건데, 저는 웬만한 거 다 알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지금 뭐 특정 종목을 말씀드리기가, 왜냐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만약에 여기서 물렸다, 그럼 빠진다 그러면 참뭐 말씀드릴 게 없어요. 예를 들어서 2차 전지다. 2차 전지에 뭐 나노신 소재를 사서 여기 사가지고 물렸습니다. 한 16만원 사서 물렸습니다. 그러면요, 그냥 갖고 계십시오. 갖고 계시면 네, 회복할 겁니다. 이런 말씀을 내가 드릴 수 있는데, 반도체는 모르겠어요. 그 말씀 못 드리겠어요. 만약에 물리면. 왜냐, 반도체가 지금 상황이 일상적이지가 않잖아요. 지금 미국은 중국이 마이크론의 제품을 수입 금지해버렸고, 미국은 우리나라 보고 마이크론의 빈자리를 채우지 말라, 이렇게 지금 요청을 하는 상황이고, 중국은 뭐 결의에 반대한다 하면서 중국이 또 우리나라 협박성 멘트를 또 날리지 않습니까? 네. 웬만하면 우리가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되는데요. 중국의 저 태도를 보면 정말 꼴보기 싫어요. 아니, 한 나라를 대하는 태도가 저렇게 하면 안 되죠. 완전히 무슨 자기들 부하대 하듯이 외교적 언사를 보면요, 정말 저거는 저게 지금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예의도 없고요. 어쨌거나 지금 그런 첨예한 상황이라서 참 반도체는 지금 불투명합니다. 그래서 제가 참 말씀드리기 힘든데, 어쨌든 지금 반도체들이 좀 밀리는데, ISC 좀 그나마 플러스 나네요. 리노공업. 그래서 ISC는 엔비디아가 주요 고객입니다. 연구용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연구용으로 테스트 소켓을 넣은 다음에 이것도 시간 나면 자세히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또 연구용 끝나고 나면 이제 판매용 모델이 들어가니까 한 2, 3년 후에 좋아지겠죠. 그래서 ISC는 좀 엔비디아 고객입니다. 다음에 그러면 대덕전자는 오늘도 좀 플러스 세게 나네요. 대덕전자는 기관들이 GPU 수혜주로서 좀 공략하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외국인들이 좀 사는 종목인데 좀 기가 죽네요. 그래서 IT도 조금 힘이 빠지는 모습이죠. 대신에 2차전지 쪽은 지금 플러스가 많이 늘었네요. 그래서 오늘은요, 자, 대주전자를 그렇네요. 자, 그래서 오늘 흐름은 시간이 갈수록 2차전지 쪽에 좀 무게중심이 옮겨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리되셨죠?
그 다음에 남양밀크님 CNT도전지 EM 플러스 뭐 언급을 안 할게요. <laughs> 제품이요. 그 회사는 언론 뉴스는 되게 많이 내던데요. 세상 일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대주전자 재료가 LG에 공급할 한 5년 걸렸습니다. 5년. 잘 됐으면 좋겠지만. 그래서 여러분 언론 나오는 건 너무 믿지 마십시오. <laughs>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자, 그럼 20초 후에 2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